네, 역시.
시청률이 이건 어떤가요?
네. 어, 어떻게요?
삼십 퍼센트가 넘으면 예, 박서준 씨랑 김지원 씨랑 결혼을 하시고, 예, 시, 시청률이 삼십 퍼센트 이하면 우리 안재홍 씨랑 송하윤 씨랑 결혼하시고, 이거 괜찮지 않나요?
삼십이요? 아! 네. 어, 되게 자극적이고 괜찮네요. 어, 이거 게...
예, 그죠? 어차피 오래 사귀었으니까 이제 결혼할 때도 됐고 육 년이나 사귀었는데 뭘.
아, 아, 약간 권태 느낌도 있는데, 아, 안재홍 씨 표정이, 예.
예, 예. 그리고 아, 삼십 퍼센트 넘을 수도 있죠.
넘죠? 아, 그렇죠.
예, 예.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떻게
둘이 또 남사친 여사친인데 또 오래 만났으면 또 이게, 예, 예, 예,
또 이쪽도 오래 만나고 저쪽도 오래 만났으니까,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실지 정리 한번 해보시죠.
예. 결, 예, 네 분이 상의, 상의, 상의할 시간을 좀 드리고 우리가 좀 기다려 보자고요.
역시 스승님이, 네, 네, 정말 근데 정말 당황을 하시는데 왜 이렇게 당황하시는지 모르겠네.
예.
네. 자, 그러면 어떻게 좀 정리를 하셔가지고 시청률 그럼 삼십 퍼센트로 갈까요? 요즘 방송 환경이 어떻습니까? <laughs> 네.
아, 지금 막 생각난 게 있는데요.
아, 났습니까? 네.
네, 저희가 그 어, 극중 인물이 사는 곳은 옥수동인데요.
네. 예.
그 배경을 저희 감독님께서 부산으로 잡으셨어요. 그 화면을.
어. 예.
그래서 저희가 부산에 에, 촬영이 꽤 있는데 어, 갔다 오면 한 일주일 정도 이번에도 갔다 왔는데 거의 뭐 해외 로케 느낌이 나더라고요.
예. <laughs> 네, 부산, 네.
근데 어, 처음에는 사실 조금 불만이 있었습니다. 아, 부산까지 왔다 갔다 하고 이게 쉽지가 않은데, 근데 막상 가보니까 그 생각이 없어지더라고요.
음.
너무 이렇게 되게 야경도 좋고 멋있어서 어, 거기를 한번 같이 투어하는 건 또 어떠신지.
투어를요? 누구와 어떻게?
네, 이렇게 뭐, 예.
아, 제작진들이 같이 해가지고 투어하면서.
아니요, 아니요. 그 뭐 이렇게 시- 어, 시청자분들 중에 우리 쌈마이웨이를 굉장히 사랑해 주시는 몇 분 이렇게 해서, 예, 같이 가면서 마취도 한번 가고 뭐 이렇게.
네. 어. 해서 같이 제작진들과 함께.
예.
어, 좋아요.
그리고 저희 쌈밥집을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쌈마이웨이를 통해서 쌈밥집을, 네.
<laughs> 네, 식사는 쌈밥집으로.
그리고 같이 쌈바도 함께 같이 추시면서, 네.
네, 그러니까 부산에서 하루를 같이 보내자 뭐 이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시청률 공약을 이렇게 삼십 퍼센트로 해서 해주신 걸로 저희가 알고 제작진분들과 함께 시청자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부산 투어까지 저희 시청률 공약으로 저희가 결론 지었습니다.
네.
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